안녕. 난 재훈이야. 반가워. <laughs> 심평원에서 이 년 연속으로 날 불러줬어. 하, 진짜 너무 감사하다. 맡겨준 만큼 올해도 열심히 해볼게. 이거는 심평원 슬로건인데 이것만 봐도 심평원이 뭐 하는 곳인지 알 수가 있어. 진심은 진심을 다하는 진료비 심사고 공평, 이건 공정한 병원 평가야. 우리가 낸 진료비를 심사해주고 병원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알려주니까 얼마나 좋은 기관이야. 그치? 보통은 유전자, 염색체 이런 거를 많이 떠올릴 텐데 이번 광고에서 표현하라는 건 좀 달라. 이번 광고에서는 데이터베이스, 네트워크, 에이아이를 의미하거든. 심평원, 아주 전문적이고 혁신적인 기관인 것 같지? 맞아. 병원 갈 때 보통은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지인들한테 물어물어서 고르잖아. 근데 그게 최선입니까? 이젠 우리 지역 좋은 병원 찾기에서 검색을 해봐. 심평원에서 인정한 병원들이니까 더 믿음직스럽지 않겠어? <laughs> 내가 나오는 심평원 광고를 아, 아직도 못 본 사람이 있나? 심평원 광고 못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. 꼭이요. 아, 저에게 있어 심평원이란 음, 약간 그 벽이 느껴져요. 완벽. 내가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맞춰봐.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줄게. 자, 내 주변 가까운 병원을 지역별, 질환별로 선택해서 검색할 수 있는 심평원의 서비스 이름은 뭘까? 일 번 우리 지역 좋은 병원 찾기, 이 번 비급여 진료비 확인 신청, 삼 번 내가 먹는 약 한눈에. 뭘까? 음... 아, 이거는 그 몰래 알려주는 건데 심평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대. 많이 참여해줘. 그럼 안녕. 정답. 아, 아, 안녕.